자, 요거가 이제 Swordcrafters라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이번 SN 박람회에 가서, 네, 봐서 그 만난 게임들 중에 굉장히 참신한 게임들 중에 하나예요. 예, 요거 여러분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독특합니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오, 요, 이렇게 엄청 크네. 네, 자, 요게 이제 잠시만요. 네, Swordcrafters, 이제 칼을 만드는 사람들, 예, 이라는 게임이죠. 예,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칼을 만드는 사람들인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1인에서 5인까지 가능한 게임이고요. 꽤 게임이 어렵지 않아요. 쉬운 편이고, 그래서, 아이고. 그리고 요게 좀 보시면 알겠지만 어린이들, 특히 남자애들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가 조금 있어요. 대장장이 게임. 네, 대장장이 게임입니다. 대장장이가 되어서 칼을 만드는 거. 이거 검 만드는 거잖아요. 엄청 크던데, 예, 엄청 크죠. 네. 요즘 제가 이거는 이제 여기에는 기본판과 확장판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판에는 이제 기본판도 들어있고, 확장판에는 또 이 몇 가지 이제 모듈 형식으로 돼 있어서 스플렌더 확장처럼 한 다섯 가지, 아, 세 가지 모듈이 들어있는 게임입니다. 확장이 들어있는 확장이고요. 그리고 네, 제가 요즘 굉장히 많은 게임들을 보고 있는데 요즘에 트렌드가 그래요. 박스를 키워서 막 조그만 게임이더라도 박스를 막 키워가지고 비싸게 만들고, 그래서 좀 비싸게 팔고, 사실 그런 뭐라 그러죠? 아무튼 그런 게임들이 좀 많이 종종 보이는데, 이거는 좀 반대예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란 게, 처음에 여기 보면 밑에 트레이 바닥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가 다 펀칭 타일이었어요. 보시면 거의 종이로 돼 있잖아요. 네, 상술 정말 <laughs> 빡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보관하는데도 빡빡해요. 그래갖고 저는 오히려 아, 얘는 좀 박스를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안녕하세요 박현수님. 네, 그 정도로 굉장히 알차게 들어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칼 손잡이가 있고, 네, 요 받침대가 있고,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칼 손잡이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안 돼. 그런데 수나무 <laughs> 너무 싫어 보임. 엄청 싫어죠. 예, 이렇게 각자 칼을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거를 이제 조립을 했다가 게임이 끝나면은 얘를 그냥 넣으면 좋겠는데 얘가 이만하거든요. 자, 여기 보세요. 이 정도의 이제 요런 거예요. 칼자루예요. 칼자루인데, 예, 손잡이라 그랬나요, 제가? 예, 근데 이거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다 분해를 해서 넣어야 돼요. 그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어쨌든 그만큼 굉장히 알차게 들어있다. 예, 굉장히 신박한 게임이고, 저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 예, 되게 진짜 좀 칼 같아요. 여기다 이따가 칼을 이제 만듭니다, 실제로. 그래서 한 사람이 이제 이렇게 같은 보석이 있는 칼을 가져가요. 칼 자루를 가져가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일단 두 개만 만들어 볼게요. 들어갈 데가 없어. 맞아요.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이제 타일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칼을 만드는 재료들이에요. 요런 엄청 많죠. 네. 2인부터 5인까지 할 수 있는데, 두 명이서 할 때랑 뭐 세 명 이상 할 때랑 조금 다르긴 해요. 남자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네. 맞아요. 그리고 모루, 예, 모루가 있습니다. 예, 모루가 있고, 그리고 이제 미션 카드가 있어요. 어느 정도 세트 컬렉션 요소가 또 있어가지고, 예, 요런 미션 카드가 있습니다. 이건 1인용으로 쓸 때 하는 카드도 있고요. 예, 요러고 얘네들은 이제 안 쓰이죠. 예, 요거 나머지는 확장이에요. 예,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요렇게 이제 있으면 요 카드를 세 장을 뽑습니다. 요 세 장을 뽑아서 요 게임 하는 진행한 동안은 이 세 장이 다예요. 여기 보면은 이제 한쪽은 베이직이라고 돼 있고 하나는 뭐 intermediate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조금 쉬운 버전이고 요거는 조금 이제 중급자 버전이에요. 그래서 일단 쉬운 걸 쪽으로 좀 해볼게요. 요렇게 해놓으면 얘네들이 추가 점수를 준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모루가 있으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2인일 경우에는 이렇게 세팅을 하고 12개를 세팅을 하고요. 3, 4인, 2, 3인일 경우에는 4, 5인일 경우에는 여기다 밑에 한 줄을 더 깝니다. 예, 그래서 총 16개를 가지고 게임을 해요. 예, 기성님 안녕하세요. 가지고 게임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기 차례가 이제 크게 이제 페이지가 한 3개로 나뉘는데 총 6번의 라운드를 거칩니다. 6번의 라운드를 거치는데 각 라운드 동안 첫 번째는 자르고, 두 번째는 고르고, 세 번째는 칼에 붙이고, 예, 그거를 계속해서 반복을 해요. 네. 잠깐만, 이거 3인 풀로 한번 제가 세팅을 해볼게요. 네, 3인 풀로 가면, 네, 안녕하세요. 카비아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너무 늦게 켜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내일 출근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 <laughs> 네, 빨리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요렇게 이제 세 명이서 진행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첫 사람이 얘네를 가릅니다. 이런 식으로. 예, 소드크래프트 소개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반을 갈아요. 또는 이렇게 갈라도 돼요. 원하는 대로 갈라도 되는데 얘네를 뭐 이런 식으로 가를 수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일직선으로만 나눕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선이 그렇게 나눴으면, 아, 선 마커가 또 있는데, 자, 선 마커를 좀 나눠. 선 마커가 여기 있어요. 이게 기본판 선 마커고, 이게 확장판 선 마커인데 확장판으로 줄게요, 하나. 자, 그래서 선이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플레이어가 또 나눕니다. 얘를 이렇게 나눠도 되고요. 뭐 얘를 이렇게도 나눠도 돼요. 원하는 대로 나눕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 플레이어도 이런 식으로. 5명이 하면은 이제 5명이 더 하고, 2명이서 게임을 할 때는 한 명이 두 번씩 해서 두 번씩 나눔을 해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세 번째 플레이어까지 해서 조각들이 나눠졌죠. 그러면은 다시 선 플레이어부터 이 조각들 중에 하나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난 얘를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가져가고, 두 번째 플레이어는 아, 난 이걸 가져가겠다. 그럼 이걸 가져가고, 세 번째 플레이어는 뭐 이걸 가져가겠다. 이렇게 가져가는 겁니다.
뭔가 알차다, 그죠? 예, 그리고 요거는 다음 라운드에 선을 맞을 수 있는 그런 마커예요. 그래서 얘가 선을 다시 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조금 안 좋게 들어갔는데, 요렇게 해서 칼을 꽂아가지고 칼을 만드는 거예요. 예, 각자 이렇게 자기 칼을 만들어 갑니다. 두 번째도 이게 다 색깔이 다 안 맞게 들어갔지? 예, 이렇게 지금 별로 점수가 안 되게 들어와 가지고 제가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좋아요. 자, 얘도 이렇게 칼을 꽂고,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났어요. 얘네들은 버려지고 또 다시 새로운 이렇게 새롭게 얘네들을 깝니다. 조금 점수가 되게 해야겠다. 네. 자, 이렇게 자 하면은 다시 선 플레이어부터 자르기 시작해요. 선 플레이어 뭐 이렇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자르고 두 번째 플레이어는 이렇게, 세 번째 이렇게 잘랐다고 해보죠. 자, 그러면은 선 플레이어부터 또 이거를 가져갑니다. 난 이거, 두 번째는 이거, 세 번째는 이거를 가져갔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얘 점수가 됐다. 이렇게 갑니다. 얘도 하나, 둘, 요거를 중간에 막 비워놓고 끼우면 안 돼요. 다 꽉꽉 채워서 끼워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얘도 예, 점수 되는 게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6라운드를 반복을 하는 거예요. 뭐 어렵지 않죠? 예, 굉장히 쉬운데 저렇게 자주 꼭꼭 뽑고 하면은 내구도가 금방, 예, 그게 요거의 단점이에요. 내구도가 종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이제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쭉 진행을 하다 보면, 자, 한번 해볼게요. 칼이 만들어져요. 6라운드를 다 했다고 치고, 자, 안녕하세요. 아, 위하여 계단이물님 반갑습니다. 네. 자, 여러분에게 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3인이 되니까 더 어렵구나. 이게 좀 약간 파티파티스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이거 그때 재밌겠다 싶었던 거다. 예, 그죠. 자, 요렇게 만약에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점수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각 열별로 이제 같은 색깔 보석이 연속되어 있는 게 제일 많은 걸 찾아요. 여기는 이렇게 세 개가 연속되어 있죠. 예, 그러면은 각 보석 곱하기 3개 곱하기 2 해서 여긴 6점. 여기는 2개잖아요. 2, 2, 4점. 여기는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겠죠. 2개니까 2, 4점. 예, 여기도 4점입니다. 만약에 다 하나씩밖에 없다. 그러면 점수가 없어요. 한 개짜리는 안 합니다. 유튜브만 하세요. 네. 일단은 제가 집에서 방송을 할 때는 컴퓨터가 딸려서 동시 솔충을 못해요. 그래서 사무실에 스튜디오에서 방송할 때는 컴퓨터가 좀 사양이 괜찮아서 동시 송출을 할 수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애들이 칼싸움하면서 자랑하면서 할 법하네요. 그러다 다 뽀개진 그죠? 예, 이렇게 칼싸움, 예, 되게 칼싸움 <laughs> 할만하죠? 예. 그런 식으로 점수를 받고요. 그리고 요 밑에 깔려있는 카드들마다 얘는 노란색과 파란색을 합친 사람이 전체적으로 합쳐서 보석을 제일 많이 모은 사람이 이제 점수를 가져가고, 그리고 요거는 빨간색과 노란색, 얘는 노란색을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이 앞에 점수를 가져가고 2등이 다음 점수를 가져가고, 그런 게임입니다. 네, Swordcrafters라는 게임이고요. 네, 뭐 요거 외에 확장이 어떤 게 있냐면은 이렇게 팁을 해요. 팁, 이렇게 칼에 끝을 모으는 확장이 있어요. 야, 예, 요렇게 진짜 칼이죠, 이제. 예, 진짜 칼이고 남자애들 환장을 예, 그거죠. 요런 식으로. 근데 요거는 여기에 있는 얘네들을 모아야 점수가 돼요. 이렇게 3개 이상, 빨간색 3개 이상, 파란색 1개 이상을 모으면 5점을 받는다. 예, 못 모았죠. 이쪽도 빨간색 2개 이상, 주황색 3개 이상인데 못 모았죠. 예, 그러면 점수가 없는 거예요. 칼 모양 때문이라도 확장 필구네. 그쵸? 칼 모양이 확장을 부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뭐 요런 relic 확장이라고 해서 이제 세트 콜렉션 요소를 좀 추가하는 요소가 있는 확장이 있고, 또 뭐가 있지? 네, 그 몬스터를 물리치는 요런 얘를 물리치는 그런 확장이 있어요. 네, 뭐 그렇습니다. 예, 요런 게임이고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네, 요런 게임이고요. 네, 크고 아름다운 검이다. 예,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네, 야, 야, 하나, 둘, 셋. 요런 검인데, 제가 이 게임을 해보니까 꽤 괜찮아요. 이게 뭔가 되게 참신하잖아요. 이게 검을 만들고 실제로 이렇게 갖고 놀 수 있는 요런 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도 되게 신기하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플레이 이거를 한번 관심 있어서 가봤었는데 실제로도 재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확장 끼고 하면은 어느 정도 기본적인 게임 요소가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아까 신랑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다 종이로 하는 거다 보니까 내구도는 좀 이제 매번 뺐다 꼈다 하다 보면은 내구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런 좀 단점은 있고, 예. 그리고 좀 귀찮나요. 이게 다 만들고 나면은 얘네를 다 이제 빼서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귀찮은 점이 있습니다. 보드게임으로 3D 결과물을, 맞아요. 근데 확장 진짜 필수로 해야겠다. 그러고 이제 특히 칼자루를 빼서 보관해야 된다는 게 조금 단점이죠. 네. 그리고 그러고 외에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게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 국내 쇼핑몰에 들어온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알고 들어오셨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그러고 보니 저번에 플라넷 머시기도 그렇고 요즘 3D 중시로 잘 나오네. 맞아요. 좀 사실 이제 우리가 보드게임이라고 해서 막 바닥에 막 붙여놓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뭔가 이런 이제 구조물이 있으면은 사실 좀 더 보기 좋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되게 좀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아이고. 자, 이 게임은, 자, 이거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거 아쉽다기보다는 이거 왜 좀 약간 멋있는 것도 있죠. 요런 날개라 그러나요? 예, 요런 게 있어가지고, 네, 꺼내긴 약간 귀찮은 면이 있긴 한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겉박스 포장이 비닐 포장이 안 되는, 예, 그런 구조예요. 네, 여러분, Swordcrafters입니다. 요 게임은 좀 어린이, 특히 남자 어린이들이 있는 집에 추천을 해요. 남자 어린이들 한 초등학교 6학년, 5, 6학년, 고학년 정도, 예, 그 정도 애들이 있는 집에서는 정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Swordcrafters 이게 한국 국내 지금 품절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